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자, 비가 촉촉하게 오고 있죠. 항상 겨울에 감기 조심하시면서 채굴생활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새로 오신 분 혹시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비가 오는 오늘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함께 또 최신 트위터 뉴스를 알아보고 함께 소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다음. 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입출금이 되지 않는 가두리 양식장의 파이코인입니다. 모양도 이름도 똑같은 파이코인. 개당 삼만 구천칠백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에 상장하고 오백 달러 찍고 팔 개월 동안 하락하게 됩니다. 자, 쭉 하락하다가 어, 요때 잠깐, 요때 잠깐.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거래량도 없고 호가창도 없고. 자, 개당 이십구 점 사 달러 기록하고 있네요. 자, 여기 삼십 달러가 어, 생명선인데 지금 밑에 내려와 있죠. 요거는 극히 안 좋다. 여기서 바로 이십 달러 가도 어, 전혀 이상하지가 않죠. 요 위에서 그래도 좀 지지해주나 싶었는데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더니 어, 밑에 자리를 잡고 있죠. 상당히 추세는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역시 아래 위로 호가창은 거의 없습니다. 혹시 거래하시는 분 계시면 절대로 거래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어, 가격과 어, 추세 정도 파악하는 정도로 어, 그냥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자, 우리 파이 네트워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트위터로 들어왔고, 오늘의 소식은 없습니다. 마지막이 십이 일 소식이네요. 자, 팔로워 이백팔십구 점 일만 달성했고, 자, 이번 주에 그러면은 이백구십만 명은 안 될 것 같네요. 지금 날짜상으로 봐도. 자, 다음 주에 이백구십만 명 달성을 여유 있게 할 것 같습니다. 파이코인의 인기는 요런 팔로워 숫자 올라가는 것만 봐도 어, 대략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일주일에 만 명 정도 올라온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주일에 만 명 정도. 일주일에 만 명이면은 엄청난 겁니다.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다음, 자, 파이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반가운 또 한글이 섞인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내용을 한번 같이 보죠. 최근 유튜브 블로거가 인터뷰에 참석하여서 한국 파이 커뮤니티와 맛있는 음식에 대한 경험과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이 태국 음식점은 대한민국 경주에 위치하고 있으며 현지 개척자들에 의해서 파이샵이라고 불리웁니다. 하면서 이렇게 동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경주에 있는 태국 요리점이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태국 요리를 맛보면서 파이코인으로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해외에 이렇게, 자, 해외 트위터에 이렇게 우리나라의 소식이 올라오면 상당히 반갑죠. 자, 경주면은 큰 도시가 아닌데 파이코인으로 어, 사용이 가능한 매장이 이렇게 존재한다는 거. 파이코인이 점점 우리나라도 잘 퍼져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도 동영상이 올라왔죠. 여기는 중국인 것 같네요. 파이 결제 열풍에 중국 상인들이 계속해서 몰려들고 있다. 자, 중국은 뭐 인구가 어마어마합니다. 아주. 그 여행하는 유튜버들 보니까 중국에는 어느 평일날 어떤 관광 명소에 갔는데 평일에도 꽉꽉 들어찹니다. 아주. 그 정도예요. 우리나라는 좀 주말에 붐비고 평일에는 그래도 좀 한산하고 이렇잖아요. 중국은 그냥 주말, 평일 할 거 없이 그냥 어느 곳에 가도 그냥 막 바글바글합니다. 아주. 그거 어떻게 사는가 모르겠어요, 진짜. 으, 우리는 뭐 사람 많은 데는 아주 싫어하거든요. 중국인들은 뭐 그런 거에 익숙하겠죠, 이미. 워낙 뭐 태어날 때부터 뭐 주위에 워낙 사람이 많으니까 익숙할 겁니다. 자, 지금 이 동영상 봐도 지금 어떤 뭐 행사를 또 이벤트를 하는데 벌써 들어가는 인원이 뭐 많죠. 많습니다. 아주 계속 계속 뭐 몰려오고 있죠. 자, 중국에서도 우리 파이코인의 한 축을 맡고 있기 때문에 자, 중국, 인도 이렇게 인구 많은 국가에서 파이코인을 더욱더 이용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빠르게 소문이 나고 빠르게 발전을 할 것입니다. 일단 중국 소식을 만나봤습니다. 다음, 자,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사진이 올라왔죠. 자, 저번 이벤트 할 때 사진. 자, 말레이시아 파이오니어는 지씨브이 삼십일만 달러 물물 교환을 지원하고 합의를 구축하고 데이터를 생성하고 가격을 통합하고 mainnet을 가속화하고 파이코인의 권한을 부여합니다. 이렇게 말레이시아의 이번에 소식, 오늘은 좀 다양한 나라, 국가 이렇게 소식이 올라오고 있네요. 자, 지씨브이 운동은 뭡니까? 항상 뭐 말하지만 미스테리한 운동이죠. 파이코인 한 개에 무려 삼십일만 달러의 가치를 부여해서 어, 목표로 잡고 있는 운동입니다. 지씨브이 운동. 역시 우리나라는 어, 씨알도 안 맥히는 금액이죠. 하지만 외국에서는 미스테리하게도 이 지씨브이 운동을 지원하는 매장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 운동 본부에서 그 매장으로 어떤 보조금을 주는지, 그거 아니면은 뭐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사실. 뭐 가구점에 갔는데 소파를 샀는데 어, 파이코인 몇 개로 구매하냐? 어, 영 점 영영영 몇 개로 구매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가구점에 있는 모든 소파들 다 살 수 있죠, 한 명이. 말이 안 되죠, 벌써. 그러니까 아마도 어, 추측하건대 어, 이벤트성으로 뭐 한 명만, 아니면 추첨으로, 아니면 선착순, 아마 그렇게 어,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뭐 해외에서 이렇게 파이코인의 가치를 위해서 열심히 해주신다면 어, 다 이렇게 가격이 확정되고 나면 어, 우리나라는 뒤늦게 따라갈게요. 알았죠? 뭐 그렇게 하면 되죠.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 레볼루션 또 일 안 하기 시작했습니다. 일 안 하면 여기서 지금 이거 뺍니다. 빼고 다른 거 넣을 겁니다. 파이 레볼루션. 자, 재밌는 그림이 또 하나 올라왔죠? 한번 봅시다. 더 많이 알수록 당신이 얼마나 모르는지 더 많이 깨닫게 됩니다. 아는 것이 적을수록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지식은 겸손하다. 무지는 오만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반인들의 헌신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당신은 누구입니까? 마이닝 파이. 자, 이렇게 글이 올라오면서 만화가 올라왔죠. 왼쪽에 있는 사람은 코인과 어떤 주식 갖고 있는 사람, 울상을 짓고 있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경치를 보면서 아주 웃고 있죠. 파이코인 홀더다. 이렇게 벌써 창가에 나오는 그림부터 이제 다르죠. 여기는 아주 그랜드 캐년, 멋진 협곡이 보이고 있고, 여기는 뭐 그냥 거의 터널이죠, 터널. 거의 뭐 우중충합니다, 아주. 자, 우리 같은 파이코인 홀더들이 계속해서 이제 웃을 수 있는, 활짝 웃을 수 있는 날이 빨리 찾아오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아주 또 깔끔한 사진이 올라왔죠. 파이코인 와인 마실래?
하면서 요렇게 한번 확대해보죠. 이거 이쁘니까. 자, 파이코인의 어떤 마크를 달고 여기 안에 와인이 들어있답니다. 자, 시간당 파이코인 채굴률도 나와 있고, 자, 번개 표시도 나와 있고, 참 기발하죠. 어, 깔끔하고 이쁘고, 이렇게 앞에는 마크, 뒤에는 번개 마크. 참 참신합니다. 아주. 여기에 와인을 담아서 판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기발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어, 파이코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도 많고, 뭐 사업에 도움이 되면 좋겠죠. 당연히 파이코인의 유저들이 많으니까 그들한테만 팔아도 어, 남는 장사다. 어, 요렇게 생각하시고 어, 많은 아이디어를 내면서 요렇게 어, 와인도 제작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세상에 참 기발한 사람들은 넘치고 넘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파이코인이 더욱더 많이 쓰이고 매장들이 늘어나고 이러면 좋겠습니다. 다음, 다른 트위터를 하나 또 가져왔는데요. 파이네트워크 인포 트위터입니다. 여기도 소식을 또 꾸준히 또 잘 올려주셔갖고 항상 이 Kim Si hwang TV처럼 꾸준한 게 장땡이죠. 꾸준한 트위터, 이런 것도 아주 칭찬받을 만하죠. 파이네트워크 인포 새롭게 한번 도입을 해봤습니다. 여기 지금 동영상을 보면 테슬라 자동차에다가 이렇게 파이코인으로 꾸몄습니다. 자, excellent다. 여기도 파이 지씨브이 운동을 동참하는 어떤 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파이코인을 지원하는 많은 매장들이 있고, 더군다나 미스테리의 지씨브이 운동으로 지원하는 매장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파이 네트워크 트위터에 팔로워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팔로워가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조작이 아니겠죠. 이 트위터는 아주 큰 회사이기 때문에 조작으로 단순하게 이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사실 바로 그런 게 발견되면 바로 제재가 가해집니다. 보통 기업이 아닙니다, 이게. 자, 오늘도 최신 소식으로 Kim Si hwang TV 만나봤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어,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